오늘은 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십이 조 신조의 이제 서언에 대한 내용을 다룰 건데요. 어, 지난 시간 십이 신조에 대한 작성에 대한 배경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아, 참 재미있게도 우리가 선교의 대상국이 되고 있는 인도, 예, 거기로부터 우리가 십이 신조를 예, 받았다는 것, 영국 선교사에 의해서 어, 전해졌다는 것에 대하여 우리 좀 어, 십이 신조를 하면서 이렇게 새로운 마음가짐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대한예수교 장로회에서 어, 어떤 예, 우리가 또 십이 신조를 또 뛰어넘는 또 하나를 묶을 수 있는 어, 그런 신조의 어, 작성을 필요로 하는 것을 좀 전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 시간 십이 신조 전체의 내용을 보게 되면 열두 개의 내용으로 있는데요. 이게 세 개씩 이렇게 나누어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서언과 함께 성경과 하나님 삼위일체에 관련된 내용을 에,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먼저 이제 서언을 볼까요? 자, 대한예수교 장로회에서 이 아래 기록한 몇 가지 조목을, 자, 대상을 잘 보세요. 목사, 강도사, 장로, 집사로 하여금 네, 승인할 신조로 삼을 때 대한예수교 장로회를 설립한 모교의 교리적 표준을 버리려 함이 아니라 오히려 찬성함이니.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이 목사, 강도사, 장로, 집사로서 예, 교회 직원이 되기 위해서 이 십이 신조에 대하여 찬송 또 승인을 해야 한다 밝히고 있습니다. 특별히 웨스트민스터 신도개요서, 신앙고백서, 성경의 대소요리 문답은 성경을 밝히 해석한 책으로 인정한 것인즉. 그래서 여러분, 우리 직분자가 되기 위해서 맹세, 서약을 할 때 이와 같은 문구가 항상 있죠. 그래서 담임 목사님이 청중들 앞에서 손을 들고 이 신조를 따르기로 맹세하느냐라고 물을 때 아멘, 네 하고 대답을 하고, 또 거기 맹세에 따라, 약속에 따라 이 신조를 오늘 우리 신앙의 본분, 표준으로 삼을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그뿐만 아니에요. 자, 보십시오. 자, 우리 교회와 신학교에 마땅히 가르칠 것으로 알며. 근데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어, 말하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비롯해서 신도개요 또는 어, 요리문답, 신앙고백문 이런 것들을 교회에서 잘 가르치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신학교에 가면 더더군다나 가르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목사로 또는 장로로 집사로 임직할 때에 예, 여기 표준에 따르겠느냐라고 맹세를 해요. 그러나 우리가 배워본 적이 없어요. 또 읽어본 적도 없고 공부한 적도 없어요. 그런데 보니 이걸 그냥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가르칠 것으로 알며, 특히 그 중에 성경의 소요리 문답은 더욱 우리 교회 문답 책으로 채용하는 것이다. 그러니 여러분, 이 주일학교로부터 작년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이 똑같은 이 교리적 표준이 되는 이 소요리 문답, 이건 계속 우리가 채용을 하고 공부를 해야 될 내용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왜 교리 공부를 하고 왜 우리가 요리 문답을 공부해야 될까? 자, 여기 십이신조의 그 서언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죠. 자, 그럼 첫 번째, 자, 먼저 어, 성경에 관련된 내용이죠. 자, 자, 십이신조는요, 이 문장과 문구를 그대로 외우고 또 표현하면 좋아요. 자, 신구약 성경은, 자, 왜 그럴까요? 신약 따로 또 구약 따로 믿는 교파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사적으로 신구약 성경은 예, 하나님 말씀이니, 그죠? 그래서 become 또는 content, 뭔가 될 것이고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다. 그리고 성경의 말씀은 신앙의 본분, 그리고 정확무오한 유일한 법칙이다. 성경에 관련된 고백을 제일 먼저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이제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은 한 분뿐이시죠. 오직 우리 믿음의 대상 또는 경배와 찬송의 대상은 하나님이. 근데 우리가 이 중세시대라든지 또는 현대 예배가 바로 하나님을 대신하여 예, 인간의 감정 또는 인간의 이런 여러 가지 전통과 시스템을 따를 그런 경우가 종종 봅니다. 자, 하나님은 신이 스스로 계시고 아니 계신 곳이 없고 다른 신과 모든 물질과 구별되시며 그 존재와 지혜 권능과 거룩하심과 공의와 인자하심과 진실하심과 사랑하심에 대하여 무한하시며 변하지 아니하신다. 하나님에 대한 예, 뭐 성품, 속성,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예, 삼위일체 가운데 한 분이시다 하는 내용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세 번째, 하나님의 본체는 세위가 있으니, 삼위가 있으니 성부, 성자, 성령이시고요. 그리고 그 세 하나님, 세위의 하나님은 한 하나님이신데 본체는 하나고 그러나 권능과 영광이 다 동등하다. 예, 하나님에 관련된 삼위일체를 이 조와 삼 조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고요. 그 이 조에 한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의 속성을 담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삼 조까지 살펴봤습니다.